고객님이 인터넷에 구입해 오신 필립스D1S 램프입니다. 저희가 가짜 제품으로 판명이 됐는데 인터넷에 판매하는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가짜 제품들이 많습니다. 박스는 지금 정품이랑 완전 똑같은 박스로 되어 있는데요. 저희가 왜 가짜인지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필립스 마크도 똑같이 다 붙어 있기는 해요. 근데 뭐 스티커나 이런 부분들은 가짜를 만들기가 쉬우니까. 요거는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정품 필립스 램프인데요. 지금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스티커의 활자가 약간 차이가 있는 거를 좀 예민하신 분들은 느끼실 수가 있어요. 보통 필립스는 스티커가 딱 한 가지만 있기 때문에 이 모양이 좀 다르면 일단은 다른 가짜 제품이라고 일단은 확인이 좀 되고요. 더 정확하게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분해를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저희가 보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게 이제 지금 가짜 제품의 뒷부분 igniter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정품 igniter입니다. 이렇게도 조금 구분하시기 힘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 부품 안쪽에 실제 igniter 기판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
이쪽이 좀 전에 가짜 제품이고 여기가 진짜 필립스입니다. 이렇게 저희가 비교를 해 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요 마감재 부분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여기 좀 이런 마감재 부분도 좀 차이가 있고, 제일 중요한 건 이 igniter라는 부품의 이제 퀄리티입니다. 이게 고압을 만들어주는 부품이라 제가 여기 안에 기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게 필립스 정품의 기판 모양입니다. 보시면 이 안쪽에 <clears throat> 고압을 만들어주는 코일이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igniter 작동시키는 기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필립스 정품들은 다 동일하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, 자, 중국산 가짜 필립스 제품을 한번 볼게요.
자, 굉장히 조잡스럽게 돼 있죠. 이 코일 부분도 지금 굉장히 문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기판도 지금 보이지 않게 다 실리콘으로 시커멓게 싸놨지만 기판도 굉장히 저가형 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고압을 만드는 부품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렇게 저가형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은 이런 코일에서 쇼트가 나면서 안전기까지 망가뜨릴 수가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이런 데 배선 노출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높습니다. 필립스 제품은 보시면 전혀 그런 부분들이 없죠. 다 완전히 실링이 되어 있지만 중국산 저가형 제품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렇게 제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시는 거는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정품을 구입하시기가 어렵습니다. 손님들도 정품이라고 박스까지 와서 구입을 하셨지만 이렇게 가짜인 제품들이 거의 저희가 8, 90% 이상입니다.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제품 인증이 되어 있는 정식 업체에서 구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